이제 인팁은 기본적으로 인간관계가 세 개 정도로 나뉘어요. 싫어하는 사람이랑 안 싫어하는 사람이랑 좋아하는 사람이랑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나뉘는데, 이 세 가지의 차이가 어디서 나오냐? 그건 바로 얼마나 에너지를 쓰느냐에 따라서 나뉘어요. 인팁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백이라고 한다면 싫어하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한테는 한 오 정도의 에너지를 쓰는 것 같아요. 그냥 뭔가 얘기할 때 그냥 무표정하게라도 들어주고 그냥 이런 식으로 끄덕끄덕만이라도 하고 아주 기본적인 예의들을 차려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상대방에게 내가 아무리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해서 괜히 여기서 지금 선을 긋고 무례하게 대한다면 나중에 괜히 후폭풍으로 더 피곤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정말 문제가 안 생길 만큼만 에너지를 썼습니다. 이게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쓸 때예요. 그러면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얼마나 에너지를 쓰냐? 그냥 무조건 남은 에너지를 전부 좋아하는 사람에게 써요. 연락, 상대방이 칼답하는데 이거 썸인가요? 저 걱정해 주는데 썸인가요? 같이 놀자 하는데 썸인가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썸이라고 말할 순 없지만 적어도 상대방이 당신에게 에너지를 쓰고 있다는 거, 그거는 당신을 좋아하는 부류에 속해 있다라는 뜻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 정도의 에너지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아주 조금은 친절한데 그 아주 조금은 친절한 것보다 그거보다는 많이 에너지를 쓰고 친절함을 보이는 거죠. 물론 이게 곧 상대방이 당신에게 이성적인 호감을 가지고 사귀고 싶다라고 생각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왜냐면 그러기엔 증거가 모자라요. 뭐 단둘이 영화를 보러 간다거나 그런 좀 더 직접적인 것들이 아니라 친구 사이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밥 한두 번 같이 먹는다거나 아니면 산책 한두 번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말이에요. 근데 아무튼 좋아하는 사람들 축에 껴있기 때문에 관계 개선의 여지가 충분히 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싫어하는 사람들인데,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쓰는 에너지를 숫자로 표현해보자면 영이에요. 그냥 이게 보통 사람, 어떤 사람들은 누군가를 싫어하고 증오를 하면 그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써요. 이 사람보다 나아져야지 이런 식으로 원동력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그 사람들을 걸고 넘어져서 방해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쓰는데, 인팁은 굳이 그렇게 하려고 하진 않아요. 근데 만약 기회가 오면 그렇게 하겠지. 하지만 굳이 내가 나서서 아, 저 사람이 내가 싫어하는 저 사람이 저 자리에 있으니까 그 위로 올라가서 그 사람을 괴롭혀야겠다, 이렇게 능동적으로 절대 분노를 표현하지 않을 거예요. 아니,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특히 저는 그렇게 싫어하는 경험이 없어가지고 그냥 정말 싫은 사람이 생기면 그냥 카톡을 안 하고 마는 정도로 끝나거든요. 정말 말 그대로 에너지를 안 쓴다는 게 정말 내 머릿속에서 지워버린 수준이에요. 그래서 너 싫어하는 사람 누구 있어? 라고 저한테 물어본다면 저는 하나도 기억 못할 것 같아요. 저 지금 사실 싫어하는 사람이 기억이 없어요. 정말 에너지를 안 쓰기 때문에. 인팁이 사람에게 관심이 없다고 말을 하지만 정확히는 나랑 관련 없는 사람에게 관심이 없는 거고, 관심이 없는 사람에게는 기본적인 예의만 차린다. 그러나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다면 기본적인 예의 차리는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노력을 한다. 그래서 만약 당신이 인팁에게 관심 받고 있고 인, 인팁이 좋아하는 사람인지 확인하고 싶다면 다른 사람에게 하는 행동들을 한번 보세요. 다른 사람들에겐 나한테 하는 행동과 얼마나 다른지. 왜냐면 사람마다 에너지 양이 다르기 때문에 상냥하게 대해주고 착하게 대해주고 힘든 거 있으면 도와주고 이런 게 당연한 인팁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내 연락 잘 받아줬고 밥 몇 번 같이 먹고 이 정도만으로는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어요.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랑은 밥 안 먹고 혼밥하는데 나랑만 같이 먹는다? 이거는 거의 확실한 증거죠. 뭔가 이런 식으로 사람 마음이라는 건 사실 절대 알 수 없는 거잖아요. 내가 상대방이 되어보지 않는 이상, 아니면 생각을 읽는 기계에 나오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결국에는 증거로 살펴봐야 되는데, 이 사람이 나에게 칭찬을 해준다, 이거는 증거가 될 수 없어요. 마음의 증거가. 왜냐면 이 사람은 모두에게 칭찬이 해픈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아무에게도 칭찬을 안 해주는 사람이 나에게만 칭찬을 잘해준다? 이거는 긍정적인 인팁의 사람이라는 확실한 증거가 되겠죠. 분명한 거는 자기 사람에겐 에너지를 훨씬 더 많이 쓰고 그게 자기 사람이 아닌 사람과 분명하게 구분이 된다. 이 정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